안녕하십니까 형님, 누님들, 그리고 옆집 세댁 다은이 엄마. 저는 25년차 천안에서 가구와 사랑에 빠져있는 천안 가구맨 장보고입니다. 혹자는 그러더라고요. 그 분야의 전문서적 50권 이상을 읽던지 아니면 그 분야에서 10년 이상 종사를 하던지 그러면 전문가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저는 매월 여러 권의 전문 서적을 구독하고 있고 이 한 분야에서만 25년간 가구밥을 먹고 있습니다. 그럼 나름 전문가 소리를 들을 수 있겠죠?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가구에 관한 모든 궁금한 점, 그리고 저의 일상, 그리고 옆집 일상. 여러분들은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옆집은 대체 어떤 가구를 쓰고 있는지, 얼마짜리 가구를 쓰고 있는지, 어떻게 꾸며놓고 살고 있는지, 이 모든 궁금한 사항을 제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 고객님 댁은 아직 인테리어가 다 끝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 점 감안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얘네들 잘 못 보겠는데.